예, 오늘 설교 제목은 진정한 믿음이란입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진정한 믿음이란. 네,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12 제자 중 가운데서 도마는 항상 꼬리표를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도마는 믿음의 도마라기보다는 의심의 도마, 이런 꼬리표가 항상 있죠. 아마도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이 말씀 때문에 이런 꼬리표가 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씀 때문에 도마에게는 항상 의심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붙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도마였다면 어땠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나름대로 도마의 입장에서 보면, 도마의 입장을 대변해 본다면 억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없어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나중에 다른 제자들을 통해서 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마가 이런 얘기를 하죠. 자기의 눈으로 직접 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가 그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서는 내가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날 실증주의의 관점으로 본다면 좀 어려운 말이지만은 객관적으로 검증된 것을 취하는 태도로 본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도마는 8일 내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과연 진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나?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활하신 게 맞나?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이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렇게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던 도마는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실제 옆구리에 창자국도 만져봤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의심하는 도마가 아니라 믿음의 도마가 되었던 것이죠. 제가 지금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도마, 이 도마 입장에서 제가 대변을 해봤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내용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도마가 의심이 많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도마였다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보면 나는 진짜 진정한 믿음을 갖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에게서 굉장히 친숙한 단어입니다. 믿음. 어릴 때부터 계속 성장해 오면서 이 믿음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대체 믿음이 뭘까요? 진짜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논할 때에 한 가지 빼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의 근원입니다. 믿음의 근원. 믿음의 근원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성경에서 의라는 것은요, 관계적인 용어인데요. 서로 관계를 맺고 사는 존재가 서로 간에 요구하는 그런 어떤 의무나 책임을 가지고 함께 서로 존중하면서 이것들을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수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의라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요, 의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이냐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뜻이, 사랑이 자녀에게 전달이 되면은 자녀 또한 이 사랑에 대한 뜻을 부모에게 전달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저희 막내딸이 이제 초등학교 1학년에 이제 입학을 했는데 학교 갈 때쯤 제가 이렇게 사랑해 안아줍니다. 따뜻하게 안아주면 싫어하지 않는 눈치로 <laughs> 함께 안아줍니다. 그래서 곧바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워낙 표현을 잘하는 아이니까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함께 껴안는 상태에서 이 사랑의 느낌이 다 전달이 되고요, 제가 전달을 다 해줍니다. 물론 언제까지 해줄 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열심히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제가 딸을 사랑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딸이 그것을 느끼고 딸은 그것을 다시 한번 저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의무와 책임감을 가지고 막 표현을 하죠. 진짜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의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치면 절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신 것이죠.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요, 정말 좋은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음이 나에게 상관이 없으면 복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상관이 있을 때에 복음이 진짜 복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깊은 감동이 없고 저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나와 상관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감동이 있는데 저 2000년 전에 역사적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이것이 나에게 감동이 없고 기쁨이 없으면 아무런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복음 자체는 너무나도 좋고 너무나도 은혜스러운데 나에게 관계가 없으면, 우리 공동체 안에 관계가 없으면 그것은 복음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복음이 복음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내 안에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이것은 진정한 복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믿음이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쉽지 않은 거죠. 주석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믿음으로 이끌게 된다는 것은요, 우리의 초보적인 믿음이 이제 성숙한 믿음으로 또 단계를 밟아 나간다, 그리고 완성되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이 말씀의 뜻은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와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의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있는 믿음은 초보적인 믿음이고 뒤에 나와 있는 믿음은 완성에 가까운 믿음인데, 그러면 이 두 종류의 믿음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대명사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을 들 수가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 아, 정말 믿음이 좋다, 우리가 이렇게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았을까요? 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멘. 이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께 순종하며 자신의 고향을 떠났다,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볼 때에 참 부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맨 처음에 그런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자, 창세기 11장 31절에서 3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자, 아브라함이 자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떠난 것은 자신의 자발적인 의지로 떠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이제 고향을 떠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나머지 함께 따라가게 된 것이죠. 또한 아브라함의 가문을 볼 때 아브라함의 가문은 믿음의 유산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내용을 잘 보시면 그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팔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도저히 관계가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또한 이 아브라함도 아버지의 생업을 이어받아서 함께 우상을 만들고 팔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겠죠. 이렇게 소극적이고 또 하나님을 불신했고 우상을 팔아 생업을 이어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왜 택하셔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을까? 그것은 믿음이 정말 가능하지 않는 상태에서 가능한 상태로 그 모든 것들을 보이시기 위한 하나님의 의중이었습니다. 이 라인홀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불가능성의 가능성입니다. 아무것도 되지 않지만 그 가운데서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의 꽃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 속에 아브라함이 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데라와 함께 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물론 데라는 죽었지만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게 하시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어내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맨 처음에 약속의 땅이 무엇인지도 하나님이 누군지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모든 계획과 모든 과정들을 하나하나씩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모든 것들을 다 체득하는 것이죠. 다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아울러서 하나님과 관계하는 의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요, 아브라함이 살았던 고향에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은 원래 법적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지역 사람이니까 이런 혜택을, 이런 복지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곳을 떠나면 그런 복지나 혜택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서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정말 큰 모험이 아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정한 큰 모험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고향을 떠난 아브라함이 하란이라는 곳에 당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데라가 죽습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시죠. 복의 근원이 될지라. 개정개혁에서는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밟은 아브라함은 이제 풍성한 것을 바랬고 풍성한 것을 얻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지만은 그 땅에 당도하자마자 기근을 맞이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땅에 들어가 보니까 복은 없고 기근만 있는 겁니다. 그 땅에 당도하니까 이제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뒤를 돌아보지도 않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이렇듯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아브라함이 애굽 왕 바로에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바칩니다. 어떻게 바치냐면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면서 바치는 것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바치는 거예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요. 요즘 같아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요, 소송감입니다. 이혼 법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속사정이 있었겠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것은 안 되는 거죠. 원래 아브라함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내를 판 사람이었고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어떻게든 자신의 이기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시면요, 이렇게 거짓으로 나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책망하시기보다는 애굽의 왕 바로를 책망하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잘못은 아브라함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책망하시기보다는 애굽의 왕 바로를 책망하십니다. 궁금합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수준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책망하시기보다는 애굽의 왕 바로를 책망하셨던 겁니다. 또 아브라함이 또 이런 일을 범했습니다. 바로 왕에게 했던 것처럼 그랄 왕 아비멜렉에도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두 번이나 거짓말을 하면서 자신의 아내를 내어 주었습니다.
당시 사라는 이삭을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임신한 자신의 아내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그렇게 바치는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성장케 하시고 성숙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절정에 이르죠. 아브라함의 그 믿음, 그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한 절정은 바로 자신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에서 번제물로 바치는 그 과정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속에서 아브라함은 정말 부족한 믿음이 있었지만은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고 가시고 이제 믿음의 조상, 견고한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바로 이것이 초보적인 믿음에서 완성의 믿음으로 가는 여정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믿음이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 이 말씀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이라는 이 단어로 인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더 쉬워 보입니다. 믿음에서부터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더 쉽습니다. 다시 말해서 초보적인 믿음에서 완성된 믿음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나의 능력도 나의 힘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과 강권적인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렇게 아브라함을 또한 우리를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십니다. 이렇게 나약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믿음의 견고한 모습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믿음의 조상과 같은 아브라함과 같은 진정한 성숙한 믿음의 그 모습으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가야 하겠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쓰고 암송하고, 또 큐티를 통해서, 묵상의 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진정한 믿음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의 신학대학원 동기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이 목사님과 연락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수유역에 한번 오셔가지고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현재 개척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분은 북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오랫동안 북한에서 살아오셨다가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으로 오셨습니다. 북한을 떠난 대가로 여러 번 강제 북송을 당하셨고요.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셨습니다. 한때 배가 너무 고파서 감자만 먹는 그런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 이 목사님은 중국으로 넘어가게 되셨고 중국에서 불법 체류자로 생활을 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성경책을 처음 접하게 되셨습니다. 이후에 성경을 읽으면서 아, 나는 버림받는 존재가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존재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나에게 그렇게 크게 다가오는지를 깨닫게 되셨습니다. 이 목사님에게 동생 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 목사님의 동생이 감옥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목사님이 북한을 떠났기 때문에 남아있는 가족들은 거의 감옥에 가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저는 이 목사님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르셨어요. 정말 전형적인 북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목사님을 볼 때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정말 이분은 아브라함의 믿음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볼 때 정말 부러워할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믿음도 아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초보적인 믿음이었지만 그를 성장케 하시고 새롭게 믿음의 완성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지금 이 목사님 볼 때 두려움도 없어 보이고요. 모든 고난을 다 겪었기 때문에 어떠한 두려움도 어떤 불안함도 어떤 근심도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있겠지만은 저에게 말씀하실 때는 어떤 불안함도 어떤 근심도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목사님, 저에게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는 가운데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믿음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팔았던 아브라함의 믿음 가운데 있으십니까? 물론 그런 분들은 없으시겠죠. 다 믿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아니면 아버지 데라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란에 있었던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했기에 그 복을 바꾸고자 했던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그 위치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모리아 땅에서 자신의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는 완성된 믿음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믿음의 위치에 계십니까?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에서부터 믿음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비록 초보적인 믿음이지만 우리를 믿음의 완성으로 이끌어 내실 겁니다. 그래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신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과정이 있기에, 믿음의 단계가 있기에 우리는 완숙한 믿음에 분명히 이를 것입니다. 문제는요, 그것을 인식하느냐 인식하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것이 진짜 문제인지를 내가 인식하느냐 인식하지 못하느냐, 이런 문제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모두 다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인식하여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완성, 그 믿음의 완성으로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